홍반장 플렉스. 오늘 또 혼술입니다. 금요일 저녁이고요. 아주 프리한 그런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집 근처에 야채 곱창을 제가 먹고 싶었는데 집 근처에서 야채 곱창 하는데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러다가 얻어 걸린 꿀때기 곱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마포역 3번 출구에서 나와서 한 50m 정도 걸으면 골목에 있는데 아주 젊은 분들이 운영을 하는 곳이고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곳이에요. 이 한 2인분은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, 두 사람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이 순대 곱창 볶음이 12,000원 이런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쌈도 주고요, 마늘도 주고, 이렇게 소스도 주고 여러 가지를 줍니다. 얼마나 행복합니까? 이렇게 싸서 깻잎 쌈을 해 먹으면 깻잎 향이 죽여주네요. 곱창의 퀄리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집 완전 강추입니다.